Mask on, mask on, mask on, Percocet, Miley.
잠시 타고 올래? 물어봐야 되겠지.
황량하게 바닥을 드러낸 츠카바르.
개 무서워 안?
얘네들이랑 별로 친하지가 않아서.
나도 뭔데?
그쵸?
특히 야는 뭔데?
오랜만에 등장한 창식씨, 문다는 말에 쫄아버린다. 손쉽게 일을 수행할 장비가 올라오고 펜스 너머에 있던 토목자재 바위들을 옮겨 공간 확보. 나라씨는 필수. 무게가 꽤 나가는 롤잔디 매트도 쉽게 장비로 이동. 그동안 많이 훼손되고 오염된 저가 롤잔디 매트여 안녕, 안녕, 안녕. 그동안 정들고 익숙한 냄새를 지닌 매트를 떠나보내려니 섭섭한 돌산, 매트 곁을 떠나지 못한다.
돌산이 나와, 돌산! 나와!
중고지만 쿠션감 장난 아닌 풋살장 잔디 매트 입하.
와우.
그새 새로운 매트에 관심을 보이는 개 강아지들. 정글북에 늑대들 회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뭘게요?
얘들아, 그거 돼지고기 아니야. 사람이야.
왜?
주변을 배회하며 힘내라고 기를 불어넣어주는 추카바루 꼴통 개 강아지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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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허리야. 그래 잘라보면 되겠네.
매트가 하도 두껍게 말려있어서 다 덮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절반이나 모자라다.